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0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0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0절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한 번만 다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오늘 저는 과거와 미래를 잇는 위대한 현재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제가 MDB 과정 3학년 때 아마 2015년으로 기억되는데요. 합신에서 조병수 교수님께 히브리서 수업을 들으면서 당시 수업 교재로 주셨던 그 책의 내용을 토대로 이 설교문을 작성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를 기분 나쁘게 하는 많은 일들 중에 하나는 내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여겨질 때입니다. 나한테만 나의 인사만 안 받아주는 것 같은 거예요. 내 의견만 묵살되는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렇지 않은데 내 주관적인 느낌 때문에 나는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닌가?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 아닌가? 라고 느껴질 때 우리가 기분 나쁘게 되는 일들 중에 그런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에 이삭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신앙 고백의 내용들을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많이 보게 되는데요. 왠지 이삭은 아브라함과 야곱 사이에 껴있는 초라한 징검다리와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삭은 별반 훌륭하지만 아브라함과 야곱 사이에서 볼 때는 별로 그렇게 대수롭지 않은 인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실제로 창세기를 보시면요, 아브라함에 대하여는 12장부터 24장까지 13장이나 할애하여 설명합니다. 야곱에 대해서는 28장부터 35장까지 8장 분량과, 그리고 그 이후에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 여러 번 언급이 되죠. 이에 비해서 이삭은 조금씩 언급되다가 창세기 25장 중반부터 28장 초반까지 겨우 석장 정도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는 아브라함과 야곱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에 비해서 이삭에 대해서는 그다지 많은 기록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삭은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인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이 때문에 이삭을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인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간과하기 쉬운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교훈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열조 아닙니까? 믿음 열전 아닙니까? 여기 나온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에요. 여기 지금 이삭이 나오고 있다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어떻게 합니까? 축복하였으며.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주목받지 못한 인물인 것 같은 이삭에게서 중요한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삭은 축복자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이 축복이 되려면 복을 받은 사람이 축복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복을 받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축복을 해준다는 거예요? 축복은 뭡니까? 복이 흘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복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거죠. 복이 우리 교회를 통해 흘러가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 복이 흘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누굴 축복할 때 내 안에서 축복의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까? 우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주신 은혜와 그분으로 말미암아 복을 흘려 보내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삭을 히브리서 기자가 이삭은 축복자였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삭은 참으로 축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삭이 이렇게 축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삭은 말씀이 이루어질 미래를 내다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시면요, 믿음으로 이삭은 어떤 일에 대하여요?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미래에 있을 일입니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 아니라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을 하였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특별히 누구에게요? 이삭의 자녀였던 야곱과 에서와 야곱에게 그렇게 이들이 가질 수 있는 장차에 있어질 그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축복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삭이 자녀의 미래의 일에 대해서 얼마나 골똘하게 생각했는지 그의 축복의 내용을 창세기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 창세기 27장 29절 말씀 우리 화면에 준비해 드렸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7장 29절 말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삭이 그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자녀 야곱에게 지금 축복을 하고 있는 성경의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29절을 한번 성경을 통해 보게 되면 여기 세 종류의 사람들이 언급되는데요. 만민이 너를 섬긴다. 열국이 네게 굴복할 것이다. 지금 자녀의 삶의 미래에 누굴 보고 있습니까? 미래의 자녀가 만날 만민을 봅니다. 미래의 자녀가 만날 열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누가요? 이삭이요. 현재는 아니에요. 현재는 안 보여요. 그런데 미래 믿음으로 열국과 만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의 가족들이 될 사람들까지 바라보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리고 또 이삭은 어떤 부류의 사람까지 또 내다보고 있습니까? 자녀를 저주하는 자, 자녀의 원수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축복하는 자, 자녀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자녀의 삶에 나중에 그와 함께한 믿음의 동반자들, 그와 함께할 믿음의 조력자들을 바라보면서 복을 빌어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축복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현재를 넘어서 미래를 바라볼 때 진심으로 축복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자녀의 현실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지금 내 자녀의 지금의 모습만으로는 감동이 안 돼요. 믿음으로 미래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이 부르신 내 자녀, 그를 향하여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마디로 이삭의 눈은 현재에만 고정되지 않고 미래를 향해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믿음의 눈을 현재에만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전환시키는 자들입니다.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장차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 구속 역사를 그 종말의 끝을 믿고 계십니까? 창조, 타락, 구속, 새 창조. 반드시 그 구속 역사의 완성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 확신하고 계십니까? 만약 이런 믿음의 시야가 없다면 우리는 내 현재만 몰두되어 있어서 마치 나는 복을 받지 않은 사람 같고, 마치 예수님은 안 계신 것 같고, 내 자녀와 동행하지 않은 것 같고, 미래, 그러면 자녀를 향하여서도 그렇고 남을 향하여서도 그렇고 우리는 축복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이삭은 미래를 향한 믿음의 시야를 열어 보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삭이 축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과거를 돌아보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27장 29절의 말씀을 뒷부분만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요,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약속의 내용 중에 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삭은요, 아버지가 되뇌었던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확신해서 그 말씀을 잡고 믿음의 한 발짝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발걸음을 떼떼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자녀 이삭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래서 그가 그의 자녀 이제 야곱과 에서를 향해서 축복할 수 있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믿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과거에 나의 믿음의 선배가 믿은 그 신앙으로 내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축복하는 겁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확신했던 그 말씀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부친 아브라함의 신앙을 그가 존중히 여겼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 한 그 복의 약속을 기억하고 이제 그 복이 흘러서 나의 삶뿐만 아니라 나의 자녀들까지 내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흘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연속적입니다. 신앙의 계승선이 있습니다. 신앙의 계승선을 무시하면 망합니다. 바른 조상의 신앙을 수용할 때 후손의 신앙이 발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가 성숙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을지라도 다시 성경을 통해 조절하면, 바꾸면 되지 않겠습니까? 조상으로부터 우리 믿음의 선배들로 받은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 잘못했던 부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조정을 받고 그들의 신앙을 존중하는 겁니다. 그들의 신앙 이어받을 수 있는 자들이 그 복을 후대에 흘려보낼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이삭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이삭을 바라볼 때 여러 차례 우물을 뺏기고 쫓겨다니는 이 모습을 볼 때 굉장히 무능력해 보이고 유약한 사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신앙 전승에 대해서는 매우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사시대 때 그 조상들의 신앙을 떠나버려서 정말로 그렇게 영적으로 방황한 그 사사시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그들과 대조가 되는 이삭의 위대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조상의 신앙을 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6장 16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그들의 최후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멸망 아닙니까? 그 가운데서도 신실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있었지만 그들이 조상의 신앙, 옛적 길, 선한 길로 가지 않았을 때 그곳에 그 길에 너희 심령에 평강이 있는 것인데 그것을 저버렸을 때 그들의 최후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되죠. 이렇게 이삭은요, 믿음으로 미래를 내어보고 과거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 우리 신앙의 선배들에게 신실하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축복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축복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통해 내 지금의 모습으로는 부족함이 많지만, 여러분, 우리 조상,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만난 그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십니까? 특별히 우리 종교개혁 시대만으로도 보더라도 그들이 가진 바른 신앙, 성경적인 그 신앙, 우리가 전수받아야 합니다. 그것으로 내가 바로 서 있지 않는데 어떻게 복의 통로로 서 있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내가 바른 신앙으로 지금 현재 서 있지 않은데 어떻게 미래의 후손들에게 바른 신앙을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옛적 길, 선한 길, 바른 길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경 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조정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축복이란 그 사람이 그것의 축복에 어울릴 수 있는 자격을 갖출 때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멜기세덱이 처음에 소개가 되죠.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지극히 그는 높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소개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멜기세덱을 바로 예수, 이 멜기세덱과 같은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이제 히브리서에서 증거를 합니다. 이 멜기세덱과 같은 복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한 구원의 복, 그분으로 인해 복된 그 말씀의 약속들을 우리가 이어받고 있습니까? 바르게 이어받고 있습니까? 그렇게 전수할 수 있는, 그리고 내려받은 복을 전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의 자녀 이삭은 유약해 보였지만, 주목받지 못한 인물 같았지만 아버지의 신앙을 전수받고 그것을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요. 아브라함은요, 어떻게 보면 복을 받은 사람이죠. 그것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이삭은요, 아브라함의 신앙을 좀 더 발전시켰어요. 뭐예요? 복을 흘려보내는 자로 지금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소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퍼뜨릴 줄 알고 그것을 전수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복을 받은 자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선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바자회를 통해서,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또 우리 여름 사역을 통해 우리 자녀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도록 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복을 받았다면, 정말로 그 복의 가치를 아는 자들이라면 전수하는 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인생의 참된 가치를 깨달은 이 이삭은 아버지의 신앙의 걸음을 기억하면서 이제 그 복을, 신앙의 복을 흘려보내는 자로 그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히브리서 11장 21절에서는 그 복을 이어받았던 야곱은, 다시 말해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은 또 누구를 축복합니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지금 복이 흘러가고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이런 발전된 복으로 흘려보내는 자가 될 때 그 복은 더 발전돼서 발전돼서 지속되는 것이죠. 이삭은 아브라함과 야곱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었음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하게 그냥 믿음의 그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위대한 12지파 아버지 야곱, 그 사이에 그냥 껴있는 단순한 그런 징검다리의 역할을 한 사람이 아니라 그는 정말 위대한 다리로 그 역할을 다한 것 아니겠습니까? 축복의 사람 이삭을 통해 아브라함의 길이 야곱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삭이 없었다면 아브라함의 길이 야곱에게 갈 수가 없었어요. 이삭을 통해 야곱의 길은 아브라함의 길을 이을 수가 있었습니다. 중간에 이삭이 있었기 때문에. 이삭은 과거의 신앙과 미래의 소망을 잇는 위대한 연결다리였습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시대는 점점 신앙생활하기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도 어려웠겠죠. 미래에는 지금보다 어려우면 어려웠지 쉬워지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이 얼마나 더 각박한데요. 얼마나 더 신앙생활하기 어렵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후대에게 정말 나보다 나은 신앙을 물려주실 수 있으시려면 내가 위대한 연결다리로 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과거의 바른 신앙을 기억하고 과거에 내게 바른 신앙을 전수해 주신 그분의 삶, 믿음과 삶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미래에 내 자녀가 만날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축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받은 바른 신앙에 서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나 때보다 더 발전된 신앙으로, 그것은 옛적 길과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바르고 더 강건한 신앙생활을 하는 자의 믿음의 자녀들로 세워지는 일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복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또 내게 그 믿음을 전수해 주시기 위해서 믿음의 선배들을 허락하셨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은 나로 하여금 그냥 나만 그 복을, 신앙을 누리고자 주신 것이 아니요, 이제 그 신앙이 더 발전된 모습으로, 더 복된 그런 성경의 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 자손들에게 주시고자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도 바른 신앙 안에 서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인본주의 신학이 판을 치고 있고, 자유주의 신학이 판을 치고 있고, 물질 만능주의, 동성애, 여러 가지 이 가치가 전도되는 정말로 소중한 그런 가치가 전복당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내가 바로 서 있게 해주셔서 그 복을, 그 신앙을 온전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전수받아 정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우리 화성교회를 귀한 사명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름 사역들 시작하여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 모든 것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복된 복음의 통로로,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으로 귀한 모든 손길과 섬김과 사역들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